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팀 저그 테란이네요. 저는 플토고요. 상대가 2 플토야. 힘들 수도 있겠네요. 아, 8시네요, 이제 8시. 소리가 작아요. 어떤 소리가 작아요? 마이크? 마이크 소리가 작아요? 어떤 소리가 작아요? 어떤 소리가? 어떤 게 소리 작으신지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바로 올리겠습니다. 에, KIMKYONGUK님 어서오세요. 마이크가 좀 작아요? 얘를 이렇게 올리면은, 자, 이제 크죠? 예. 아, 이게 눈이 이렇게 마약한 새끼 같냐? 됐다. 됐죠? <clears throat> 좀 더 크죠? 가까이 해놓으면 좀 크게 들릴 거예요. 괜찮죠, 이제? 좀 더 크나요? 괜찮나요? 아, 상대가 투풀토야. 발릴 수도 있겠습니다. 괜찮아요, 이제? 좋습니다. <clears throat> 아, 저녁 먹고 하는 스타. 아, 근데 요즘 팀운이 너무 안 맞아갖고 쉽게 발려요. 너무 안 맞아서 쉽게 발립니다. 금방금방 발려요. 얘 뭐냐? 야야, 도망가. <clears throat> 저랑 같이 하실 수 있으신가요? 예, 같이 할 수 있어요. 예. 31일날 입대하시는데 제가 과연 같이 게임을 못할까요? <laughs> 31일날 입대하시는데 같이 게임을 한 판 해드려야죠. <clears throat> 좀 테란이 좀 가스를 좀 빨리 캐네.
My life for Aiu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 오. 이렇게 막 치고 막 그러는데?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좀 뭔가 부자스럽게 게임하고 있죠. 지금 미네랄 많이 잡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잘못 졌다. 여기다가 지읍시다. 1시? 야, 1시 간다, 1시. 채널 어디로 가야 되나요? LEONERD로 와주세요.
Not enough minerals.
급하게 만들겠습니다. 야, 해가겠다.
My life for Aiur.
오, 좋아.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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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꾼만 더, 일꾼만. 어? 아, 잘못 때렸네. 나 헬 가고 있는데. 야, 좀만 참아. 좀만 힘내. 좀만 힘내. 가고 있어. 좀만 힘내. 좀만 더 힘내. L, L, E, O, N, E, R, N, E, R, D, N, E, R, D예요. N, E, R, D. 아, 뚫리면 안 되는데. 거봐, 우리 팀이 항상 초반에 이상하게 뚫려. 1, 2, 3, 4. 얘는 여기다가 다시 한 번 더. 오야, 계속 간다. 야, 야, 쌈 싸먹어, 쌈 싸먹어. 새끼 아주 그냥. 아주 그냥 겁대가리 없이 아주 그냥, 어? 우리 팀 계속 괴롭히네. 갑자기 소리가 작아졌어요. 핸드폰 문제 아니에요? 핸드폰 문제? 갑자기 작아질 리가 없는데. 나는 유지되는데 소리가? 센. 센터, 센터. 내가 볼때 핸드폰 문제인 것 같은데. 이제 괜찮아요? 야, 센터라니까. 뚫리고 있으면 어떡해. 센. 야, 또 간다. 나 우리 팀 자꾸 헬 다녀야 돼. 어떻게 된 거야? 3, 4, 5, 6, 7. 3, 4, 5, 6, 7. 3, 4, 5, 6, 7. 야, 못 막네, 이거. 아.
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센 갔다가 바로 3시 가요. 알겠죠? 센 갔다 바로 3시.
The enemies.
1, 2, 3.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센 나와요. 아, 얘네 왜 자꾸 뚫리냐? 아, 포토요? 아, 그래야겠다. 말을 안 하니까 내가 뭐 알고 있었나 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 어? 쭉쭉쭉쭉쭉쭉.
Not enough minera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쭉쭉쭉. 쭉 들어가. 쭉쭉쭉쭉쭉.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야야, 뭐하냐 얘. 야야야. 일꾼 죽여, 일꾼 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 질럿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야, 내가 우리 팀 top이야. 쩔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내가 우리 팀 원탑이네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와우. 야, 같이 가야지, 같이. 야, 이거 힘들겠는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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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백업이랑 같이 써. 온다, 온다, 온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나 참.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야, 이거 어떡하냐. 아. 야, 계속 한시 헬 가야 돼? 지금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 나한테 뭐 올라나 보다. 나한테 뭐 올 것 같은데? 나한테 뭐 올 건가 봐. 방금 스캔 뿌렸어, 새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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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다음 go go. 아, 바로 대면 가요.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테란 먼저 끝내버려야 돼. 오케이, 테란 뚫어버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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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내 새끼, 내 새끼, 내 새끼. 일단 온리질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우리 팀이 이상하게 좀 불리하니까. 오! Nice! 내 새끼, 내 새끼, 내 새끼. 튕겼습니다. Nice. 네, go go. 스캔 한 더. 스캔, 스캔! Nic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좋아요. 일단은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 Only zealot을 가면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해줘야 돼요, 지금. 내가 뭐 견제를 가고 그럴 겨를이 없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일단은 여기 더 짓고 위쪽도 더 지어주시고, 일단 센터를 먹으면서 내가 zealot으로 하면서 해야 좀 될 것 같아요. zealot으로 물량으로 이제 미는 거죠. 견제 아직 좀 아닌 것 같은데 타이밍이 지금. 견제만 그냥 내가 막을게요. 그냥 막는 게 나을 것 같아. 견제를 가면은 밀릴 것 같아 지금. 지금 왜냐면 우리 팀 저그가 아직 발전을 못했어. 오버 왜 이렇게 느리냐. 8. 지금 센터 먹혔잖아 또. 센터가 이거 금방 먹혀갖고 안돼 안돼. 옵저버 이 정도만 해놔. 너무 욕심부리면 안돼. 센터 go go. 아, 거봐 뚫린다니까요 금방. 금방 뚫려. 우리 팀이 금방 뚫려버려. 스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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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캔 좀요! 스캔 좀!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본진의 포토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괜찮습니다. 이게 이렇게 가야 이겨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왜냐면 제가 저 녀석이 지금 골리앗을 뽑고 있잖아요. 그럼 내가 dragoon을 쓸어버리면 되죠, 지금.
Upgrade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러면서 옆에 가고 밀고 있죠. 캐리어 나오네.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나는 그럼 이때 dragoon 뽑아요. 밀고 있죠. 왜냐면 지금 이 사람이 지금 방심했어, 지금. 지금 방심했어, 잠깐.
Upgrade complete.
저 사람 지금 캐리어 뽑은 게 지금 방심한 거야, 지금. 캐리어 뽑을 시간이 아닌데 캐리어를 뽑았어. 캐리어 뽑으면 끝나요. 아, 넥서스 주변에다가 그럴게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한시 밀어야 돼. 그래. 일단 플토가, 아, 저그가, 저그랜다. 테란이 <clears throat> 일단 좀 센터를 좀 먹어주면서.
Engaged the enemy.
와, 나갔죠? 나갔어요, 기모티. 나가죠. 야, 역전인가? 와! 와, 수고요.